안녕하십니까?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전차종 칠월 프로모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벤츠는 지난달에 역대급이었죠. 할인이 정점을 찍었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이번 달에는 전반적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모델은 지난달보다 좀 더 좋아진 모델도 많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견적문의 링크를 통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A클래스입니다. 차량가는 모두 개별 소비세 정상화된 차량가로 변경했습니다. A클래스는 모두 차량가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올랐고요. 할인은 지난달 대비 큰 변동은 없지만 십만 원 정도 줄었네요. 사실 A클래스는 할인가의 변동폭이 거의 없는 차종입니다. 씨엘에이 이오공은 차량가 백십만 원 올랐고요. 할인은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차량가는 전체적으로 팔십에서 백이십만 원 올랐습니다. C클래스는 재고가 별로 없긴 하지만 프로모션은 소폭 상승했고요. 씨이백 쿠페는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이백오만 원 오른 천팔십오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차량가는 구십에서 백이십만 원 증가했습니다. 이 이오공은 이번 달에 전체적으로 프로모션이 줄었죠. 이 이이공디도 지난달에 천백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오른 만큼 다시 줄었습니다. 다음은 이삼오공과 이사오공입니다. 차량가는 백이십에서 백사십만 원 올랐고요. 이삼오공은 할인이 오월에 정점을 찍고 현재는 재고가 거의 없다 보니까 할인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사오공 까브리올레는 지난달 대비 오십오만 원 좋아진 삼백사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엘에스입니다. 차량가는 백삼십에서 백사십만 원 올랐고요. 지난달 대비 많이 줄어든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씨엘에스 사오공은 지난달 최대 천칠백만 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이번 달은 사백육십만 원 줄어든 천이백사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차량가는 모두 백사십만 원씩 증가했습니다. 지난달에 S클래스 할인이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이번 달에는 무조건 줄어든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역시나 줄었습니다. 지난달보다 평균 오백만 원 정도 줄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여전히 S클래스가 이 정도면 좋은 편입니다. 다행히 법인 플릿 조건은 이번 달에도 계속되고 있고요. 에스 사백디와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은 보시는 이 할인 금액에서 삼 퍼센트 추가됩니다. 다음은 에스 오백팔십과 마이바흐입니다. 차량가는 백사십만 원 올랐고요. 에스 오백팔십과 에스 오백팔십이는 지난달 대비 프로모션은 줄었습니다. 하지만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는 삼백오만 원, 에스 육백팔십 마이바흐는 오백오만 원 올랐고요. 오히려 지난달보다 할인이 좋아졌네요. 다음은 지엘에이와 지엘비입니다. 차량가는 팔십에서 구십만 원 올랐습니다. 지엘에이 이오공은 지난달 육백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줄어든 오백이십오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지엘씨 신형 모델은 이번 달에 런칭된다고 합니다. 차량가는 신형 모델 기준이고요. 할인 금액은 차량가 대비 할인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엘이입니다. 차량가는 모두 백사십만 원 올랐습니다. 지엘이 삼오공이 모델은 단종된다고 하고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엘이 사백이 쿠페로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은 지엘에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차량가는 모두 백사십만 원 올랐고요. 지엘에스 사백디는 지난달 천육백칠십만 원까지 할인됐었는데 이번 달에는 구백만 원으로 줄었네요. 나머지 모델은 전반적으로 지난달 대비 큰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모델입니다. eqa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지난달보다 할인이 좋아졌습니다. 이백이십만 원 좋아진 천이백십만 원까지 할인되고요.
이큐비 삼백은 지난달보다 약간 줄었는데요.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추가로 육 퍼센트 할인됩니다. 다음은 이큐이입니다. 이큐이 삼백은 지난달 천칠백십만 원까지 올랐다가 이번 달에는 삼백이십만 원 정도 줄었습니다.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는 지난달보다 할인이 약간 좋아졌는데요. 이 모델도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추가 육 퍼센트 할인됩니다. 다음은 이큐에스입니다. 이큐에스 사오공도 지난달보다 할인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추가 육 퍼센트 할인됩니다. 이큐에스 사오공 에스유브이 모델은 지난달보다 약 백만 원 줄었고요. 이큐에스 오팔공 모델은 구십오에서 백십오만 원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에이엠지입니다. 에이엠지 이오삼 모델은 지난달보다 이백오십만 원 줄었습니다. 지티 사십삼 에이엠지는 지난달보다 약 백만 원 정도 좋아졌고요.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모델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천사십만 원까지 할인되네요. 다음은 에이엠지 지엘에이부터 지엘씨입니다. 에이엠지 지엘씨 모델은 신형 아니고 현행 모델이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엠지 지엘이 오십삼부터 지육십삼입니다. 에이엠지 지엘이 모델은 지난달 대비 백삼십만 원에서 최대 오백구십만 원까지 줄었습니다. 지바겐 지육십삼 모델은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벤츠의 전차종 칠월 프로모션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